밀리터리 사이언스의 신묘한 만남 더 본게임, 오늘도 본진을 향해 곧장 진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더 본게임의 지입니다.
M, S.
자, 오늘의 주제 바로 공개하죠. 한화디펜스의 레드백 장갑차, 드디어 올해 7월에 시제품 두 대가 평택항에서 배에 실려서 호주 멜버른까지 갔다고 하는데, 시제품 뭐 샘플 뭐 이런 개념입니까?
그렇죠. 이제 본격적인 양산을 하기 전에 처음으로 만든 이 연구 개발 과정에서 만드는 그런 제품인데, 이 레드백이 우리가 전에도 뭐 잠깐 얘기했지만 이 호주가 사실 우리가 보면 무슨 뭐 우리처럼 남북한이 뭐 대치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전쟁 걱정을 전혀 안 해도 될 것
예. 전쟁이 없을 것 같은 나라 아닙니까 거기는? 예.
특히 육군은
같은데,
예, 그래. 아, 육군은 그렇죠.
<laughs>
예. 군인이 왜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해안 경비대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나라는? 아, 그렇지.
섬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런데 하여튼 생각보다 육해공군 전력증강 사업에 투자를 많이 해요.
예.
엄청나게 많이 해요. 그 이제 육군 사업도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장갑차 사업. 장갑차 사업도 이제 바퀴 달린 차륜형 사업이 있고 궤도형, 캐터필러 달린 궤도형 사업이 있는데, 궤도형 장갑차 사업 이름이 이제 Land 400인데 Phase 3, 이 3단계에서 사업이 있는데 이게 이제 1차 관문을 통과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최종 2개 후보 중에 하나로 올라서 시제품 2개를 호주에 납품하게 돼서 이제 말씀하신 7월에 이제 출항을 한 건데, 이 장갑차가 뭐 싼 게 아니잖아요.
네.
우리가 거저 만들어서 줄 수는 없죠.
아, 그쵸.
그러니까
<laughs> 근데 뭐 보증 받아야죠. 예, 계약금이라도 바꿔줘야죠.
사업 되면 좋은데 만약에 안 되면 몇십억 날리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렇다고 사업 될 것 같으니까 먼저 보내면 안 되죠. 뭔가 저희가 뭐 담보를 잡아야죠.
네, 그러니까 이제 호주 방위사업청하고 450억 원 규모의 계약을 했는데 그 이름이 RMA예요. 그러니까 Risk Mitigation Activity, 위험 경감 활동이라는 이제 그런 건데, 두 대를 샘플로 시제품을 납품을 하게 된 거고, 그러면 이거 두 대를 갖고 뭐 하냐? 호주는 이제 2022년 말까지 이거 가지고 각종 테스트를 하는 거죠. 기본적인 뭐 속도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냐, 그 다음에 이제 뭐 극한 상황에서 이게 제대로 작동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 약간 이제 독일의 라인메탈하고 같이 올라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럼 각 후보사는 세 대씩 이 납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대 더 보내서 세 대를 갖고 이제 하게 되는데, 나머지 한 대는 이제 내년 1월까지 보낸다고 합니다.
네. 그럼 평택항에서 7월이면 아, 이미 뭐 그 호주 도착했을 텐데, 그러면 현재 이거 뭐 시험 테스트 이런 거 진행 중에 있겠네요?
네.
근데 바로 되는 건 아니고요.
아, 그래요 또?
예, 11월부터 해가지고 약 10개월간 호주 육군 주관으로 주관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기본적인 성능, 방어 능력, 뭐 운용자에 대한 교육평가 이런 것들을 이루어지고 최종적으로 약 2년 뒤에 결정될 예정입니다.
네. 자, 1차 관문에서 미국과 영국을 제쳤다. 야, 사실 미국, 영국 제치면 거의 다 제친 건데 독일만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결승 무대에 올라간 것 같은데 경쟁 상대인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링스 장갑차와 한화디펜스 레드백 맞짱 한 판. 아, 이건 진짜 이제 파이널이죠. 그랜드 파이널 아니겠습니까?
네, 완전히 이제 파이널인 건데 일단 뭐 장점을 얘기를 하자면 가벼워요.
둘 중에 하나? 예.
우리 게 레드백이 2톤이나 차이가 나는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예. 오, 엄청난데요?
그중에 하나는 이제 우리 뭐 현수장치, 서스펜션이라고 그러죠.
예, 이게 충격 맡은 뭐 이런, 예.
예. 일반 자동차는 뭐 이렇게 붙어 있지만 이런 장갑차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밑에 바닥에 가로로 이렇게 쇠막대 같은 걸 붙여가지고, 그렇죠.
아, 판스프링 이렇게 되어 있는, 예, 예.
판스프링 같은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torsion bar라는 장치를 쓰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뢰 공격을 당했을 경우에 아래 이게 이제 부서져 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다 굉장히 두꺼운 장갑을 덧대야 됩니다. 그 밑에다가. 이게 엄청나게 무거운 거죠. 링스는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레드백은 이걸 빼고 대신에 암 내장식 유기압 현수 장치라고, 예, 암 ISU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각각의 바퀴에 이제 작은 ISU가 장착이 돼 있는 거예요.
암, 이거죠, 이거. 예, 암, 예. 오.
그래서 이제 충격을 흡수하기 때문에 자체 이제 밑에 장갑을 댈 필요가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고무 궤도, 궤도인데 프라모델 만들 때 싸구려는 항상 고무로 돼 있어요.
예.
하나의 긴 고무.
아, 이게요? 저 캐터필러 같은 예, 궤도가, 예.
예, 뭐 요게 이제 궤도가 고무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 그냥 튀겨버리는데, 좋은 것 같은 경우에는 원래 플라스틱으로 하나씩 막 붙이고 이것도 메탈 제품은 나와요. 특별히 따로 판매하는 프라모델의 세계도 그런데 고무는 당연히 싸구려 것 같고 후져 보이고 그렇잖아요.
네. 예.
근데 어쨌든 우리는 고무 궤도 CRT를 쓰고, 이게 이제 캐나다의 궤도 업체인 수시라는 회사의 제품인데 철제 궤도는 4.9톤이고 고무 궤도는 2.2톤이라 여기서 2.7톤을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고무 궤도 하면 이거 전쟁터에서 아니고 상황시에 이게 내구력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거 오래 버틸 수 있을까요? 뭐 철제 이거에 비해서요?
요즘은 이런 쪽의 기술이 원체 발달해가지고 심지어 고무 궤도의 내구성이 최대 5,000km로 철제 궤도인 2, 3,000km보다 훨씬 우수하고, 예, 그리고 철제 궤도도 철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500km 전후로 고무 패드를 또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고무 궤도는 이제 원래 고무니까 이제 1년에 800에서 1000km를 주행한다고 가정할 경우에 이제 5년, 즉 이제 수명인 5년 후에 그냥 통째로 교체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훨씬 유리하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렇군요.
또 이제 부수적인 효과도 있다고 그래요. 뭐냐면 이 고무궤도하고 IS를 동시에 적용하면 소음과 진동이 기존 철제 궤도라든지 뭐 이런 것 등을 쓴 거에 비해서 70%나 이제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
소음 진동은 비교도 안 될 것 같은데 그건 이제 딱 상식적으로도 딱 오네요.
그렇죠. 딱 상식에도 와닿으시죠?
예, 딱 오케이, 오케이.
예, 예. 그리고 또 마찬가지 이제 고무궤도도 뭐 전투 중에 끊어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필요한 부분 있는 것도 이제 상대적으로 수리가 용이하다.
아, 땜빵으로 하는데 우리 자전거 고수리하듯이 뭐 있겠죠 또 그것도.
예. 예.
예, 또 전문가들이 뭐 하시겠죠.
또 이제 편리한 점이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 아까 이제 원쌤이 이제 급조 폭발물 IED하고 지뢰 문제 얘기하셨는데, 그럴 때 철제 궤도의 경우는 이 자체가 파편이 되죠.
아, 그렇죠. 이게 튕겨 나가면 파손돼서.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수류탄 같은 경우도 안에 볼 파편이 있지만 그 안 표피 자체가 파편이 돼서 포탄도 그렇고요.
예.
파편이 돼서 그 피해를 끼치는 거 아닙니까? 이제 마찬가지 철제 궤도는 그 자체가 파편이 돼서 피해를 끼치는 부수적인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고무궤도는 상대적으로 그런 피해 가능성이 적다는 것이고요. 실제로 이라크전이나 아프간전에서 미군의 이 장갑차가 폭발했을 때, 뭐 브래들리 같은 이제 캐터필러 달린 그런 장갑차의 경우 해당될 텐데, 튀어나간 궤도 파편 때문에 인명피해가 생긴 경우도 꽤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 뭐 내구성이라든가 아니면 혹시 뭐 피격 시에 스스로가 파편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최대한 줄일 수 있다 그런 장점도 있는데 그러면 속도 뭐 이런 면에서는 또 월등히 또 앞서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속도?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요.
예.
최대 시속 65km를 낼 수 있으니까.
장갑차 아닙니까? 그 탱크, 언뜻 보면 탱크처럼 생긴 장갑차가 65km 빠른 거죠.
그렇죠. 무게가 40톤이 넘는데 이게 이제 가능한 이유는 K9 자주포, 우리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47톤 무게인데 이 자주포의 power pack을 지금 옮겨서 쓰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1000마력급의 엔진과 변속기를 그대로 갖다 쓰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이런 속도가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 옛날에는 전차는 주로 이제 옛날 영화, 2차 대전 영화 같은 거 보시면 단거리 공격을 위해서 가까이서 이렇게 막 보이면 쏘고 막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했는데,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이렇게 막 엉키고 막 이런 거 그랬죠. 예.
예. 그래서 장거리 이동을 할 때는 고장이 많이 나요. 기름도 많이 들지만. 근데 이번에 한화디펜스의 이 power pack 같은 경우에는 급박한 상황에서 고장이 나도 엔진과 트랜스미션을 꺼내서 그냥 새 걸로 바로 교체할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어서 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장거리 움직일 때도 유리하고, 한편 이제 독일 업체 같은 경우에는 power pack이 이게 민수용입니다. 그래서 군용으로 검증이 되지 않았다는 그런 불안함이 있어요.
뭐 밀스펙 뭐 그런 건 그게 돼야지. 아, 나름 말씀 들어보니까 꽤 우리 그랜드 파이널에서 우리가 마지막에 트로피를 들어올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일단은 또 세야 될 거 아닙니까? 장갑차라고 하더라도 공격력이요.
그렇죠. 공격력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레드백은 호주 요구에 맞춰서 포탑을 바꿨어요.
예.
포탑을 이제 변경을 했고, 이스라엘에서 개발한 T2000이라는 포탑인데 이건 이제 호주도 합작해서 만들었는데, 30mm 혹은 40mm 기관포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포탑 위에 이제 7.62 혹은 12.7mm 기관총이 연동된 그 RWS라고 하죠. Remotely Weapon Station. 이건 이제 밑에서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사람 안 나오고.
예.
원격 조종 기관총차 이런 거죠.
네네. 승무원은 3명, 보병 8명에서 11명까지 탑승이 되고요. 또 주무장으로는 미국의 노스롭 그루만사의 MK44 30mm 기관포가 채택이 됐고, M2 브래들리 장갑차의 이제 25mm 기관포하고 동일한 방식의 전동식 기관포인데 불발탄이 발생해도 계속 쏠 수가 있어요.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야, 불발하면 일단 잠시 대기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저희 혹시 모르니까 지연분들. 근데 문제 없다는 것 정도가 아니라 추가 사격이 가능하대, 불발인데도.
이게 그냥 곧 불발탄인데도 그대로 쏠 수가 있고,
대박!
그러니까 2010년에 11월에 연평도 포격 도발이 있었잖아요.
예.
그때 뭐 K9이 6문 중에 3문이 작동이 안 됐다 어쨌다 뭐 논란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사실 불발탄이 있어가지고 바로 대응을 못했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실전에서 불발탄이 있어도 바로 대응할 수 있으면 상당한 장점이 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예.
소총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갑자기 jamming되고 안
그렇죠. 예.
그러면
나가면 뭐 그러니까요.
생사가 바뀔 수 있는 거고. 저 소대장 할 때 마지막에 박격포 소대장 했는데 진짜 그 사격, 근데 제 소대에서는 그런 일 없었던 것 같은데 사격 같이 여러 소대 경쟁하잖아요. 여러 이제 부대가 와서. 근데 진짜 무서운 게 안 나가는 겁니다. <laughs> 이게 나한테 넣었는데 안 나가면 진짜 순식간에 쥐죽은 듯이 고요해집니다. 누가 예, 그러니까 일단 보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터질 수도 있고.
예, 뭐 응급처치는 뒤에서 뭐 이렇게 몰래 발로 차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거 <laughs> 뭔 일이지?
들여다볼 수도 없고.
내가 뭐 이렇게 보면 난리 납니다, 진짜. 난리 납니다. 네. 근데 그 불발탄이어도 추가 사격이 가능하다는 놀랍네요.
예, 이거 굉장히 훌륭한 기술이죠. 근데 독일의 링스는 이 기능이 없고, 그래서 수동으로 이제 대처를 해야 되나, 아까 말씀하신 그런 식으로 대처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고요.
예. 아, 나이스. 네.
대전차 미사일은 이스라엘의 라파엘사의 스파이크 RL2로 장착을 하는데, 요건 이제 미사일 발사대를 이미 이제 개발을 해서 체계 통합 기술력이 높은 이스라엘의 LB 시스템스하고 공동 개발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네.
예, 또 레드백에는 자랑할 만한 3대 첨단 기술이, 예, 뭐냐?
야, 3대. 첫째!
예, 첫째는 Iron Fist라고요.
철주먹!
이거, 예, 예, 어디
<laughs> 강철주먹. <laughs>
슈퍼히어로 이름이잖아요. <laughs>
영화에서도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아, 미드에서, 예.
그러네요. 예, 미드다, 예, 아이언 피스트 그치, 있죠, 예.
근데 이제 이스라엘이 개발한 능동 방어 시스템이에요.
예.
그러니까 RPG-7 같은 대전차 로켓이나 미사일이 날아올 때 원래 이제 기만 체계 같은 것도 있지만 아예 적극적으로 얘를 때려 맞추는 거죠.
아, 아이언 돔 뭐 그런 개념인가 보네요.
미사일 요격하듯이 이제 그런 식으로, 예, 이제 능동 방어를 하는 시스템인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 AESA 레이더, 능동식 위상배열 레이더를 통해서 적외선 감지기 통해 탐지한 다음에 요격하는 이러한 이제 시스템이고요. 두 번째는 아이언 비전.
아이언이 계속 들어가는데 이것도 또 이스라엘 기술이에요. 시야가 굉장히 안 좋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사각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예, 예.
제가 보기엔 대부분 사각이에요, 그거는.
제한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차장 같은 경우도 시야가 제한되니까 지휘하는데 어려움이 많겠죠.
예. 예.
근데 앉아서 360도를 다 볼 수 있다, 안에서. 얼마나 좋겠어요.
아, 그러게 제 차도 그런 거 있으면 좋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걸 뭐 그렇다고 이 장갑을 투과해서 보는 게 아니고 사방에 카메라를 달아놓는 거죠. 예, 달아가지고 이제 항상 안에서 볼 수 있게끔 이제 그런, 예.
<laughs> 그러게요. 예, 방탄유리를 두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전에는 사실은 사방의 상황을 알려면은 결국 해치 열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laughs> 둘러보고는 뭐 현실적으로 이제 그런 방법, 아니면 포탑을 돌리든지 360도.
몸을? <laughs> 네. 예.
근데 이제 그 제한이 많지 않습니까? 특히 해치 열고 나오면 위험하니까. 그래서 이제 안에서 그다음에 고글 쓰고 그냥 둘러보면, 예, 밖의 상황을 360도 파악할 수 있는 이런 거고요.
네.
세 번째는 상태 감시 장비, 험스라고 불리는, 예, 그런 장비인데, 이거는 이제 차량 운행 중에 실시간으로 이 차량 상태나 아니면 이제 뭐 결함이 있으면 결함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이런 것들을 바로 파악해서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정비하는 걸 돕는 이러한 이제 관리 시스템을 얘기하는데, 이런 세 가지 그 3대 첨단 시스템 덕에 레드백이 사실은 최종 결선 주자에 올랐다. 그러니까 사실 그 전에 한 4, 5개 후보가 있었는데 그 후보들도 만만치가 않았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영국의 BAE 시스템스라는 데가 있는데 이게 이제 세계적인 방산업체죠. 근데 거기에 CV90이라는 게 또 세계 베스트셀러 장갑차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CV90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미국의 제너럴 다이내믹스에서 만든 AJAX 이런 걸 다 물리치고 올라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첨단 시스템 덕도 이제 본 것이 아니냐. 이런 걸 통해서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이 궤도형 장갑차 사업 규모가 무려 5조 원 되는데, 이제 상당히 희망을 갖고 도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네. 공동 개발이 되게 많네요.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 레드백이 국산 장갑차지만 이 국제적인 경쟁력을 가지려면 아무래도 뭐 포탑부터 해가지고 우리나라는 지금 사실 원격 조종 기관총탑 이런 것들이 아직도 본격적으로 도입이 안 된 상황, 이제 막 도입하려는 상황인데, 이런 것들이 이스라엘에 보면 이제 실전 통해서 많이 앞서 있죠.
네.
그리고 뭐 사방을 감시할 수 있는 아까 아이언 비전 같은 것들, 뭐 이런 것들 이제 세계 정상급에 있는 장비들을 채용을 해서 국제적인 경쟁력을 갖춘 이제 우수한 제품을 갖고 도전하겠다, 이제 그런 이제 맥락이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는 한화디펜스가 2018년에 라인메탈사하고 이제 붙기 전에 제안을 했대요.
같이 해보자.
경쟁하지 말고 그냥 같이 하자.
예, 예, 예.
한 팀, 이제 온라인 뭐 이렇게 하자.
왜냐하면 라인메탈사가 원래 우리 한때는 우리 입장에서 넘사벽이었어요.
예. 예.
전차나 장갑 뭐 이런 기갑 무기에 있어서는 원래 독일이 이제 우리 전에 2차 대전 얘기도 했지만 전차나 이런 데 강국 아닙니까?
그렇죠.
예, 역사적으로 보면.
예.
그래서 이제 같이 해보자고 했는데, 라인메탈이 조금 우습게 본 거죠. 뭐 인지도도 낮고 물건도 아직 없지 않냐, 시제품도 없다.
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제안을 거부했다고 그래요.
이런 지하에, 예. 좀 낮춰봤군요. 예.
그래서 좀 우리 입장에서는 좀 자존심이 상하는, 예.
저도 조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뭐 한화디펜스 큰 회사지만 국제적인 면에서 보면 라인메탈에 비해서는 뭐 인지도가 낮은 거는 사실이니까.
그건 또 인정해야죠.
그래서 이제 세계 유수의 방산업체들하고 협력 관계로 해서 윈윈 모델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
예.
이제 이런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현지 맞춤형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호주라든지 미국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직접 수입 같은 걸 안 합니다. 하더라도 자기 나라에서 물건을 만드는, 인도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가급적 호주 현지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많이 주는, 일거리를 많이 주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추진을 했던 건데, 그래서 우선 얘기 이제 추진됐던 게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호주 업체들도 타격이 클 거 아닙니까?
거기도 마찬가지겠죠, 우리나라랑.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호주 현지의 중소납품 업체들이 이제 어려워지니까 그런 업체를 지원하고 일자리 창출하기 위해서 이 호주 정부가 이제 현지화 비중을 굉장히 높였다고 그래요. 가급적 호주에서 많이 만들어라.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맞춤형으로 일단은 접근을 하고 있다고 그러고요. 공장도 새로 만들어요. 그래서 현지에 아예 그 레드백 생산 공장을 만듭니다.
컨셉이 좋네요. 딱 그냥 상대편이 원하는 걸 그대로 그냥 받아줬네, 이번에는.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도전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 명칭, 이 레드백이란 명칭도 현지화 전략 중에 하나인데, 이 레드백이라는 게 호주에서 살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강한 독을 가진 거미 중에 하나라고 그래요. 우리말로 하면 붉은 배 과부거미.
붉은 배를 가진 과부거미.
예, 과부거미. 네.
아, 이거 또, 예.
예. 더 이상 자세히 하면 젠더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이 얘기는 안 하겠는데 하여튼 그러더라고요.
네. 엄청 독한 거미인가 보군요. 예.
예. 과거에 이제 우리가 사실은 그 말레이시아에 우리 K100 장갑차를 100대 이상 수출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 만약 호주 사업에 승리를 하게 된다면 선진국의 대규모로 기갑 차량을, 기갑 무기를 납품하는 최초의 케이스가 되는 거죠.
네.
네. 벌써 한 달 넘었네. 지난 9월 3일에 이제 발표가 됐는데, 호주 국방부가 우리 K9 자주포를 호주 육군 현대사업 중에 하나인 자주포 사업 프로젝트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최종 결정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이것도 이제 1조 원이 넘는 이제 그런 사업인데, 이것도 상당히 레드백 수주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 중에 하나죠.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이 K9 사실 좀 아픈 스토리가 있는데 거의 약 한 10년 전쯤에 이 호주 자주포 사업 추진되면서 거의 결정이 됐어요.
아, K9으로?
최종 K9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됐는데 갑자기 사업이 없어진 거예요.
예. 어.
호주에서 뭐 이런저런 캔슬을 시키면서 그냥 사업 자체가 속된 말로 죽어버렸는데 다시 아까 말씀드린 호주에서 이런저런 무기 도입 사업을 추진하면서 이 사업이 다시 살아나게 됐고 그래도 다행히 그래도 호주가 의리를 지켜서 K9을 다시 이렇게 도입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사업 자체를 접은 거였지 K9 자주포 자체가 문제 있는 것이 아니었으니까.
그렇죠.
아, 그래서 뭐 한 10년 지났습니다만 이제 K9 그리고 레드백까지 한 번에 갔으면 좋겠는데, 근데 호주군의 이번 사업이 사실상 55조 규모의 사업. 와, 이거 엄청 큰데. 근데 장갑차 다 합쳐서 이 정도 안 될 것 같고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사업이 전체적으로.
당연히 뭐 호주에서는 그런 규모가 될 수가 없고요.
예.
이게 이제 미군의 그 브래들리 장갑차, M2 브래들리 장갑차 이제 교체 사업하고 관련이 돼 있는데, 저는 이런 거 보면 되게 짠해요.
예. 어.
왜냐하면 저 어릴 때 M1 에이브럼스하고 M2 브래들리하고 그 프라모델이 같이 나와서 최첨단으로 그때 막 만들고 30년도 더 된 얘기인데,
예.
한 세트로 해가지고 나왔죠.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만들던 기억이 나는데 그게 벌써 이제 교체가 다 되는구나 하는 <laughs> 제 개인적인 소외 아무 관련 없는 이 얘기하고는.
아, 예.
그때만 해도 꿈의
예, 왜?
아, 정말 그랬죠.
장갑차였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그보다 더 좋은 장갑차로 도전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브래들리 장갑차 교체 이제 사업을 미국이 한단 말입니다. 내년 초부터. 근데 호주 사업에서 성공적인 결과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이제 미국 쪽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아, 예.
이 사업이 50조 원 규모거든요.
브래들리 장갑차 이거 자체를 우리가 건드려,
미국에서 거기에 들어갈지도 모른다, 우리가.
대미 수출 얘기하는 건가요, 지금 되면?
그렇죠.
미국이에요?
어쩌면요.
이야, 그런 시대가 지금 올 수 있는 건가요?
예, 올 수도 있습니다. 결정된 건 당연히 아니지만.
예.